안시 쇼핀을 이 파란 통에 채워서 지금 아는 동생 물방에 지금 가는 중입니다. 네. 이 파란 통이 brine shrimp 할 때도 쓰고, 지렁이 세척할 때도 쓰고, 물고기 나를 때도 쓰고, 여러모로 효율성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아는 동생 물방에 갔다 오다가 아우, 저도 재수없으면 앞차를 꼬라박을 뻔했습니다. 다행히 안전운전, 앞차와의 안전거리 유지를 하여서 다행히 들이박지 않고 무사히 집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왜 앞길을 막고 있는지 가야 되는데 차선 변경을 또 해야 되네요. 참 사람을 참 귀찮게 하고 있습니다. 빨리 옆으로 가서 집으로 쑥쑥 빨리 가야겠습니다. 빨리빨리 가지 왜 이렇게 안 가고 민기적거리는지. 저는 무사통과입니다. 사고 없이 무사히 구피 영입을 마치고 집에 왔습니다. 물고기 봉지가 없어서 물고기 봉지 좀 얻어오고, 구피 약간 새로운 기분을 낼까 해서 구피 세 종류를 데리고 왔고요. 구피 부화통도 몇 개 들고 왔습니다. 새끼 좀 받아볼까 해서요. <clears throat> 지루함을 달래줄 맥주, 오다가 슈퍼 들려서 맥주도 한 6개 사고, 구피 세 종류를 집으로 안 죽이고 사고 없이 앞차는 꼬라박았는데 다행히 사고 없이 데리고 왔습니다. 이 구피는 레드턱시도하프문, 옛날에 한 10년 된 것 같은데 그때 좀 단가가 있었는데 요새는 이제 많이 저렴해졌죠. 근데 옛날에 많이 불렸었는데 그다음 뭐 키울 구피도 없고 이거나 한번 불려보려고 가지고 왔고요. 얘는 알플 빅도살입니다. 알플 빅도살. 그 다음에 얘는 루돌프 코이, 알비노 루돌프 코이라고 하는데, 예, 한번 번식을 해보려고 새로운 기분을 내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. 이제 좀 쉬었다가 수조에 풀어줘야겠습니다.
레드 턱시도 하프문은 이쪽에서 한번 번식을 해보려고 하고요. 이거 알플 빅도살, 알비노 플레드 빅도살, 얘는 이쪽에서 번식을 해보려고 합니다. 얘는 알비노 루돌프 코이라고 하는데, 좀 온도 맞댐을 하고, 여기 수조가 비어있던 데라 바닥에 슬러지도 있고 여기 바닥재도 좀 깔려있고 하는데 싹 제거를 해주고 온도가 좀 맞으면 풀어서 번식을 해보려고 합니다. 코리 알만 떼다 보니까 좀 지루함도 느껴지고 좀 뭔가 새로운 기분을 내기 위해서 구피 번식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노랑노랑 알골, 너네는 언제 알 붙일 거니? 구피 어항에 바닥이 좀 허전한 것 같아서 똥 싸고 밥 주고 잔반 처리용으로 안시를 2마리씩 넣으려고 합니다. 안시는 이 어항에서 미리 잡아놨습니다. 네, 안시 롱핀을 바닥을 허전한 바닥을 이렇게 잔반 처리나 이렇게 슬러지 이끼 같은 거 먹으라고 2마리씩 넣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이 물생활이 이게 보통 일이 아니요. 자, 알플 빅도살 어항에도 안시 롱핀을 2마리 넣어주고, 나머지 3마리가 남았는데 손으로 잡는 게 더 편합니다. 뜰채질 잡히지도 않고 손으로 잡아서 마지막에 레드 턱시도 하프문 어항에도 잔밥 처리 및 이끼 제거용으로 안시 롱핀 3마리를 투여를 했습니다. 레드 턱시도 하프문을 입수를 했습니다. 숫 2 암3으로 가지고 왔고요.
지금 생물이 안 들어있다는 어항이라서 바닥지에 좀 슬러지 같은 것도 좀 있고 아직 물이 그렇게 잘 잡힌 어항은 아닙니다. 습기가 차가지고. 아무튼 레드턱시도하프문 이거 한 10년 전에 키웠던 것 같은데 이거 아직도 이게 있다니 참 신기하네요. 다음은 알비노 루돌프 코이 숫 2의 암4로 가져왔고요. 알비노 루돌프 코이 코가 앞에가 좀 특이하게 생겼죠. 이것도 많이 봤는데 번식해 본 적은 없고요. 그냥 오늘은 구피를 빨간 계열, 레드 계열로 선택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. 그렇게 키우고 싶은 구피도 없었고 이걸 한번 번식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다음은 알플 빅도살 숫 2 암 2를 가지고 왔고요. 지금 새끼는 들어있는 것 같은데 조만간 산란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어항도 비어있던 어항인데 좀 허전함을 달래기 위해서 알플 빅도살을 영입을 해봤습니다. 정열의 레드. 아무튼 이렇게 해서 멀리서 한번 찍어보면 알비노 루돌프 코이, 알플 빅도살, 그리고 레드턱시도 하프문, 레드턱시도 하프문이 되겠습니다. 별 이상 없이 국산 알몬드이 잘 살고 있습니다. 즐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